맛있겠죠? 찌야찌야 여러분 윤찌예요. 여러분 오늘은 제가 뭘 가지고 왔냐면 육전이랑 파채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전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또 육전이거든요. 그래서 육전이랑 파채랑 제가 직접 만들었고, 그리고 비빔국수를 제가 한 봉지를 다 넣었는데 그게 십 인분이더라고요. <laughs> 거기다가 계란 토핑까지 해가지고 이것도 제가 양념까지 다 직접 만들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 진짜 향이 근데 먹기 전에 향이 진짜 어, 미쳤어요. 소리 들리시나? 소리부터 미쳤습니다. 오 진짜 맛있겠다. 와. 와, 너무 맛있는데요? 제가 직접 부친 육전입니다. 육전도 파채에 싸서 먹어야 제맛이죠? 짜잔! 아니 사 먹는 것보다 맛있는데요? 이래도 됩니까? <laughs> 여러분들도 한 입. 음. 와, 맛있겠죠? 음. 나 요리 잘하나 봐요. <laughs> 요리 잘하나 봐요.
지금이 또 한 새벽 다섯 시인데 남들은 이제 일어날 시간인데 저는 <laughs> 지금 두 시부터 조리를 해서 새벽 다섯 시에 끝났거든요. 하, 근데 고생한 만큼 너무 맛있네요. 음. 아니 근데 이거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거 <laughs> 기분 탓이겠죠? <laughs> 파채 자체가 맛있네요. 고개무 진짜 맛있네. 이거 계량 안 했는데. 이게 사 먹으면 도대체 돈이 얼마예요? 집에서 만들어 먹으니까 양도 많고 좋네. 들러붙지 말라고 참기름 소스를 좀 추가했습니다. 다음번 들기름을 넣어볼까? 들기름 넣어도 되나요? 왜? 동생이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자기도 주라고 쳐다보고 있어. 너무 작은가? 이 정도면 됐죠? 어, 양 많다. 맛있지? 아, 근데 제가 진짜 잔치국수를 할지 비빔국수를 할지 고민했는데 잔치국수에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? 음.
근데 육전이 고기가 진짜 딱 음. 두께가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고 딱 좋아요. 음, 이 밀리미터 정도? <laughs> 아닌가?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? 어, 추워. 아, 뜨, 뜨끈한 거 먹을 걸 그랬나? <laughs> 조금 춥네요. 근데 명절이 다가오면 좀 추워지는 것 같아요. 맞죠? 숨겨놨지롱. 배가 엄청 부른데 육전 <laughs> 남기기 싫어. <laughs> 너무 맛있어.
여러분 오늘 이렇게 육전이랑 어, 또 비빔국수를 먹었는데 오늘 역대급으로 양이 많아가지고 어, 진짜 완전 배부르게 먹었는데 하, 배불러도 계속 먹고 싶게 되더라고요. 배부름 이슈로 이 남은 야채들은 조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얘는 제가 일부러 조금 남겨놨어요. 이따가 그 남은 고기가 좀 더 있어서 좀 몇 개 더 붙여서 먹으려고. 이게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제가 이 맛을 재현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계량을 안 하고 막 때려 부어서 자야 되는데 과식해버렸네. 뭐 어때요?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, 그쵸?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 뿅.